저거 봐. 펭귄 봐. 펭귄 봐. 펭귄 봐.
They have to trek for fifty kilometers.
뭐지? 나라. 우와. 빙하가 무너지는데 우리 디디? 오, 빙하가 무너져요. 응. 세상에. 북극곰이가 살 데가 없대. 거기, 거기서 뭐해, 애기야? 얼굴이 찌, 찌그러진 것 같은데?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깜짝이야. 우리 애기 발바닥에 땀나요. 새가 날아가요. 두근두근.
Spores in the dust.
뭐해? 뭐했어? 어. 아이고 세상. 하지마. 이리 와. 응. 티티한, 어구, 티티한테 일렀어. 루랑이 이리 와. 루랑이도 엄마 품 와. 일로 올라오세요.
But it does cool really quickly once you take out the furnace. Glory holes are where you can reheat it and make it warm and malleable.
A classic dance.
아니, 아직 시간 좀만 기다려. 엄마 옆에 누워서 손을 꼬꾸락 꼬꾸락 하고 있구나. 얌얌이 먹을까? 우리 애기 얌얌이 먹을까? 얌얌이? 응? 우리 애기 얌얌이 먹고 싶어요? 먹을 거야? 티티. 얌얌이? 얌얌이? 우리 티티 얌얌이 먹을까? <laughs> 티티 얌얌이라니까 네가 왜 와서 티티를 핥아? 아, 그 가자, 티티 가자. 루랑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이리 어때요? 맘마 먹으러 갑시다. <laughs> 우리 애기 너무 신나서 꼬랑지를 막 세상에, 우리 애기 얌얌이가 먹고 싶어서 멜롱멜롱 했어요. 우리 애기 얌얌이가 먹고 싶어서 멜롱멜롱 했어요. 멜롱멜롱 했군요, 우리 애기. 아우크. 티티 누나한테 위로해달라 그랬대. 어, 둘이서 지금 머리를 맞대고 저, 저기 우유곽을 차지하려고 <laughs> 한숨 쉬었어? <laughs> 쫓겨나서 <laughs> 쫓겨나서 슬프대.